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 도자예술마을에서 규담을 운영하고 있는 김경현입니다. 저희 규담은 현재 도자기 전시와 판매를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규방이랑 한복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차문화를 이번 기회에 다양한 방문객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차를 참 좋아하는데요. 차가 어울리는 계절, 가을에 하동 녹차와 함께 전통차 체험해 보실 수 있고요. 제가 그동안 취미로 해왔던 규방 제품들, 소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. 그 중에 버섯 모양의 작은 키링을 만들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도 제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더피를 닮은 우리나라 전통 복식 중에 쓰개, 호건을 테마로 한 그 더피 호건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지고 있습니다.